오늘의 시니어 건강 식재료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우리 식탁에서 친근하지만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한 생선이지요. 먼저 고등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세포 활동을 촉진해 기억력 유지와 치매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량 유지와 원기 회복에 좋고 비타민 D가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아울러 셀레늄과 비타민 B군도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고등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대표적인 방법은 고등어 구이입니다. 손질한 고등어에 레몬즙과 소금을 살짝 뿌려 구우면 담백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는 무와 함께 조린 고등어 조림도 시니어분들께 잘 어울립니다. 고등어는 혈관과 뼈, 뇌 건강까지 챙겨주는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고등어 요리로 활력을 채워보세요.